폭설 반응 유천. 폭설, 폭설, 폭설이다. 오지 않는 버스 기다리는 동동걸음. 자동차 운전자는 하얀 신호등에 꼼짝 못한다. 퇴근하던 아들은 차를 돌렸다 하네. 눈이 오면 한숨 쉬는 경비 아저씨. 연인들은 사진 찍기 바쁘네. 보기 싫은 모든 것 너져보는 세상. 마스크로 가리고 눈만 빼꼼빼꼼. 검은 돼지를 흰 이불로 덮어버린다. 첫눈 오면 모이자던 사람들의 약속은 바이러스로 막혀도 너는 만나야지. 남한산성에 있을 오랜 친구. 너를 마음에 담기 위해서 눈사람 세워놓고 추억사진 찍어야지. 나의 폭설 반응은 마음 먼저 달려가는 양성 반응이다.